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파트너 신학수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조금 올라오는 그런 여건이 되다 보니까 좀 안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직 외국인의 매도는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오늘 외국인이 들어왔다라고 해서 내일 또 안 들어온다, 내일 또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이것을 판단하기는 어렵다라는 것, 그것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종목에 집중해야 되고 어떤 종목으로 집중을 해야 될지 이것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진짜주식, 저는 오늘 반도체, AI, STO, STO 시장 관련되어 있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쓰리에스입니다. 반도체. 삼에스인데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를 만드는 유일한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아요. 어, 지금 이런 장비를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장비의 이 명까지 알 필요는 없어요. 어려운 그런 상황이니까 아, 그냥 반도체를 이송하는 장비를 생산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켓시에요. 국내 일 위입니다. 그리고 AI 수주 증거로 일단은 어, 반도체에 대한 부분이 회복, 수요, 수요에 대한 부분이 회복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이 쓰리에스, 삼에스의 경영진과 최대 주주 간의 경영권 분쟁이 시작될 조짐이 있습니다. 어, 경영권 분쟁에 의해서 만들어질 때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최대 주주는 회계장부 열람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고, 요구해서 어떻게 할 건데 한국 웨이퍼 홀딩스 유한회사인데요. 경영권 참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경영권의 이 방어와 경영권 자체 부분을 어, 그 진행하는 그런 상황에서 주가, 즉 지분 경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어, 삼에스, 쓰리에스의 차트는요, 요렇게 주가가 계속적으로 밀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에 황금 라인 일년선을 얘기합니다. 일년선 위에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어요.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고 차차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회사 괜찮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부분이 좀 더 진행되는 그런 상황에서 경영권 분쟁에 대한 여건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시를 한번 해보고요. 자, 다음, 다음은 어, 그 쓰리에스 AI, AI 관련되어 있는 부분의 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지난번에, 어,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포스코DX. 포스코그룹의 AI 핵심, AI에 대한 부분을 이끌어가는 그런 회사예요. 전기, 계측, 제어 기술, 특히 이제 공장 자동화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크고요. AI 학습에 대한 부분과 개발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겠죠. 엔비디아 아이잭심을 이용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립니다. physical AI 기술을 본격화하고 있고요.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아, 유용하다라고 했을 때에 어, 로봇을 만들어내는 상황이겠죠. 최근에 포스코 디엑스의 기관 수급이 계속적으로 유입되는 것 굉장히 중요한 그런 포인트입니다. 기관들이 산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 유리한 그런 부분이죠. 역시 저는 일관성 있게 말씀을 드려요. 일년선입니다. 일년선 위에 안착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제 수렴이 다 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들어요. 수렴한 이후에는 가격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드니까 어, 자세히 보면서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괜찮죠? 일년선에서 움직이고 수렴되어 있는 이 여건 눈에 보입니다. 자, 다음은 STO 시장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STO 조각 투자? 어떤 종목일까? 궁금하시죠? 자, 보시죠. 서울옥션입니다. 이 서울옥션은 미술품 경매 사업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이 미술품 경매 사업을 하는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점적 지위를 갖고 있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이 그 서울옥션 같은 경우에는 미술품에 대한 담보대출, 그러니까 뭐 미술품을 구입할 때의 어 금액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한 거고, 대관이나 전시, 보관 이런 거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여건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서울옥션은 어 일단은 어, 어 시장 여건의 경쟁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 이게 눈에 보였었던 거고요. 어, 그렇지만은 진짜 주식에서의 서울옥션은 바로 이거죠. 삼백육십칠조 원의 STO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것. 조각 투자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빌딩, 명품, 명화 이런 종목에 대한 조각 투자가 가능하고요. 어, 새로운 정부 지금 어, 들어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어, 어느 분이 대통령으로 당선될지는 모르죠. 그렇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어, 저, 어, 새로운 정부에서 STO 시장에 대한 활성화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크게 얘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제도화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서울옥션. 토큰증권 발행 가능 영역이 굉장히 큽니다. 저쪽에 보면은 자동차도 있고 의료기기, 가전에 지금 로열티 같은 경우에 무형자산 로열티, 그다음에 금, 저쪽 부동산, 채권, 증권, 소비재, 커피, 의약품 이런 것들도 있고요. 지금 어, 토큰 시장의 시장 규모 추이가 굉장히 크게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먹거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딱 맞는 거죠. 자, 서울옥션 가격이 어떤가요? 황금 라인 보이시나요? 황금 라인에서 딱 이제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이후에 수급력 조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수급력 조절이 된다라고 한다면 오, 실제 이제는 거래량 늘어나면서 올라오는 거, 이것만 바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어, 요 종목들을 어, 제가 제시를 하고요. 어, 일단은 이런 종목들을 찾아내는 데에는 추세라는 부분의 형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추세 형성을 어떻게 볼 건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특수건설 어디서 수렴되고 있나요? 일년선, 일년선에서 수렴되고 있는 거 눈에 보이죠? 이 눈에 보이는 이 일년선에서 자, 어, 지금 딱 보이네요. 그죠? 일년선. 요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게 십사 점 구일 퍼센트. 아마 지난주에 제가 아, 십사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오늘 보니까 어떻게 움직였냐면 이렇게 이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또 상승을 했어요. 주가가 더 올라오고 있죠. 자, 황금 라인에서 움직이고 있고 추세가 형성돼서 꾸준히 올라가는 것 정말 유리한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제가 계속적으로 제시를 하니까 오늘 종목도 신경 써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특히 어, 봐야 되는 그런 여건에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봐보시죠. 방향성 결정. 황금 라인에 대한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방향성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적삼병, 흑삼병. 좀 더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적삼병 이후에 주가가 올라오는 것 어디서 만들어지나요? 황금 라인. 일년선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일년선에서 만들어질 때 훨씬 더 강하죠. 흑삼병은 주가가 하락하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 어, 그 음봉으로 계속적으로 그려진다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적삼병과 흑삼병은 추세에 대한 방향 전환을 만들어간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은 그 방향적 부분에서 이렇게 황금 라인이 지지 대역으로 들어오는 종목을 찾는 게 맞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 좋은 자료들이 있는데 그것은 제가 방송이 끝나고 방송에서 못다한 얘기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